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로아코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우리 여기에서 한번 다뤘었는데 결국에 한번 더 올라갔다가 지금은 그 상승폭을 대부분 반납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재밌는 부분은 뭐냐면 이전에 나왔던 거래량 비교했을 때 적은 거래량으로 하락이 나왔다라는 거거든요. 이거 어떻게 해석을 해봐야 될지, 현재 위치에서의 핵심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단탄한데 도움되시라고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게 끌고 가기보다는 반등 나왔을 때 빠르게 먹고 나오고를 반복하는 게 최적화된 시장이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적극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떠한 내역이 나왔었냐? 자, 24년 1월 17일 수요일 오후 3시 2분에 가스코인 7,970원에 8,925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왜 하필 가스였냐? 이거는 차트를 보면 정답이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요, 관심 종목을 어떻게 등록을 해놓냐면 이전에 굉장히 강한 힘을 증명한 종목들, 그 중에서도 수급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많이 봅니다. 그런데 얘는 어떠한 모습이 나오게 되었냐면 그 이전까지 꾸준하게 박스를 그리면서 횡보하다가 여기에서 저항을 한 번 더 돌파하는 모습이 거래량과 함께 나오게 되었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좀 나오다 보니까 이게 작아 보이겠지만 당시에는 말랐던 거래량을 돌파시키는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눈여겨보고 있다가 조정이 나왔을 때 박스권 바닥이네, 들어가야겠다, 여기서 들어가면 최소한 손해는 안 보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요. 수급 들어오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얼마 되지 않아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며 가격적으로 지금 10,000원 이상까지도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아니 10,000원 이상까지 이렇게 올라갔는데 너는 왜 이 구간을 목표로 잡았냐? 요거 좀 설명드리면 애초에 61선까지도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여기 저항 있잖아요. 그러면 가다가 여기서 멈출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보수적으로 일단 12% 생각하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던 것이고, 실제로 이 이상으로 끌고 가셨던 분들은 더 먹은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12%라는 게 작은 수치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만족을 하셨다. 요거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 네, 가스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있었어요. 어떠한 종목? 1월 15일 칠리즈 133원까지 보자. 자, 근데 칠리즈 요즘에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약간 조금 빠지는 모습이 보여졌다라고는 하지만 160원 부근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12% 무리 없었던 거고 이만큼 올라갔는데 수익을 못 봤다? 그러면 그게 좀 이상한 거죠. 그러면 이렇게 칠리즈와 가스를 통해서 누적 24% 정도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1000만 원이면 240만 원이거든요. 혼자 하면서 단타를 하는데 잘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것 참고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매매 퀄리티가 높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괜찮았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로아코어 나오는 뉴스나 이런 걸 보면은 이전에 유의 종목 해제 이후에 특별하게 현재 발표가 되거나 그런 건 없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기대해야 될 부분은 뭐다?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하게 봤잖아요. 현재 로아코어 같은 경우에는 24년 로드맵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발표가 있었고, 추가적으로 해외 거래소 추가 상장을 위해서 현재 준비하고 있다는 내용도 공식 이 답변 문의자를 통해서 확인했기 때문에 야, 이런 것들 곧 있으면 나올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런 상황 속에서 고래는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나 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지금은 큰 변동성이 많이 없거든요. 싹 다 홀딩을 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거예요. 정확하게 2번이랑 4번 고래가 최근 이 구간에서 2천만 개 넘는 매집을 진행을 했고요. 이 아래쪽에서도 괜찮은 모습을 차근차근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매집을 했는데 이 부근까지 올라왔었잖아요. 그런데 매도를 안 했다라는 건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당연히 매집한 고래는 이 이상을 노려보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어차피 시가총액 줄어든 상황이고 적은 거래량으로 의도적으로 개미를 털려는 건지 하락을 만들고 있다라고 확인을 할 수 있는데, 향후에 관련 일정들 이제 곧 있으면 발표가 될 거거든요. 특히나 로드맵 같은 경우에는 다른 상태에 다 하고 있기 때문에 로아코어만 안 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면 어느 순간 고래들 최소한 자기들 본전 이상으로는 끌고 올라가려고 할 것이기 때문에 아, 여기는 돌파할 가능성이 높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엇보다 팔 기회가 있었는데 안 팔았잖아요. 본전 충분히 아래에서 매집을 더했으면은 그 아래일 텐데 이들은 가격적으로 이 부분 위까지 올라가는 걸 노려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고래에 집중해가지고 일정 공개되고 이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면서 이 상승의 고점 노려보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혼자 하기 힘들다라는 부분 때문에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알았는데도 이를 놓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 복잡하거나 그럴 건 없거든요. 기준이 되어줄 이들 확인했잖아요. 2번, 4번 고래. 자, 그러면 비교적 편안하게 매매도 해볼 수 있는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놓치면 좀 많이 아쉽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확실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로아 코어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싹 훨씬 디테일하게 작성 끝내놨으니까 이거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결국에 로드맵이나 이런 것들도 고래가 반응해줘야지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들 움직임에 집중해갖고 차트 분석 어떻게 해야 될지 요거 신경 써가지고 써놨습니다. 지지라인, 저항라인 경우의 수 잘 여러분들 취향껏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고점 잡는 방법까지 잘 이용을 해가지고 마무리까지 되었다. 그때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변동성 계속되고 있고 머리가 복잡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라고 해서 매매를 안 할 수는 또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현재 어떤 걸 진행하고 있다? 단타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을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24년 1월 17일 수요일 오후 3시 2분에 가스코인 7,970원에 8,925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가스였냐? 저 같은 경우에는요, 확실하게 힘이 있는 종목들 위주로 일단은 증명된 종목들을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해놓고요. 최근 기준으로 수급 들어왔다 싶으면은 싹 맨 위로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그 종목들만 보는 거죠. 자, 그랬을 때 가스는 어떠한 상황이었냐? 계속해서 적은 거래량을 통해 가지고 횡보, 박스를 그려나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여기에서 저항을 한번 돌파하고요. 여기서 또 한번 갑자기 큰 수급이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있을 수도 있겠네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 구간을. 그런 상황에서 쭉 빠지고 저점 왔다. 이거는 들어가더라도 힘이 들어왔기 때문에 최소한 손해는 안 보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 제 생각이 맞았는지 빠른 시간 내에 쭉 올라가면서 지금은 얼마까지 가게 되었다? 10,000원 돌파. 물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구간은 여기이기 때문에 10,000원 여기까지 못 갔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여기도 저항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보수적으로 말씀드려가지고 12% 달성이 되는 거지, 조금 더 끌고 가셨다면 이것도 먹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힘이 들어온 것들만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계속해서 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실제로 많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솔직하게 12%라는 게 결코 적은 건 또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 전에도 어떠한 종목이 있었냐면 1월 15일 칠리즈 오후 3시 32분에 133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렸거든요. 이 종목도 어떻게 되었다? 지금은 좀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160원 조금 아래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130원 부근에 우리의 목표 가격은 자연스럽게 달성이 됐을 것이고 얘도 12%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었겠습니까? 그럼 두 종목 해서 12 더하기 12, 24% 나오게 된 것이고요. 그러면 1000만 원이면 240만 원인 겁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이 정도면 괜찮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분석 한번 해보시고 그런 다음에 잘 따라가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